예, 복잡하고 어려운 경제를 알기 쉽게 설명해드리는 경제플러스입니다. 오늘도 정철진 경제평론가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지금 엔비디아 지난주 금요일이었죠. 10%나 급락하는 바람에 충격파가 상당한데 이 전문가들이 이 원인을 갖고 이제 분석이 지금 쏟아지고 있잖아요.
네.
일단 표면적인 원인부터 좀 짚어주시죠.
그렇습니다. 먼저 그 전에 엔비디아가 갖고 있는 뭐 위상, 상징성에 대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연초 이후부터 뭐 전 세계 주식시장의 가장 큰 테마, 주제 뭐 이렇게 표현하면 역시 AI 혁명 아니겠습니까?
예.
자, 그 AI 혁명, AI 반도체의 가장 큰 전 세계의 대장주를 꼽으라면 AI 칩을 만드는 엔비디아입니다. 그러니까 엔비디아의 주가가 결국에는 이 AI 혁명이라는 것을 또 하나의 상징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AI가 부각됐었잖아요. 그래서 최근에.
그렇습니다. 지금까지는 승승장구했었습니다.
예.
그래서 국내에서도 연초 이후에 거의 9천억 이상의 서학개미라고 하죠.
예.
돈들이 들어간 이제 그런 종목이기는 한데 그리고 우리에게 한 번도 실망을 주지 않았던 바로 그 엔비디아가 말씀하신 대로 지난주 금요일 날 일종의 큰 폭의 급락, 10%가 하루에 이제 떨어지게 된 거였었거든요.
예.
물론 당시에 중동 리스크, 중동 이슈가 있었다라고는 하지만 그 이슈 때문에 무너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뭐 영향은 줬다 하더라도요. 자, 그래서 그럼 왜 시작됐는가 했는데 그 전에 지난주에 하나의 스토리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예.
먼저 봐야 될 부분이 ASML이라고 해서 반도체 노광 장비를 만드는 회사.
뭘까요? 예.
그러니까 반도체를 만들 때 반도체를 만드는 장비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반도체 장비를 만드는 네덜란드 회사 ASML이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는 을 같지만 뭐 슈퍼 을이다 이런 평가를 많이 붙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이 ASML의 실적이 생각만큼 안 나온 거예요. 근데 여기서부터 question mark, 의문이 찍혔죠. 아니 AI 반도체 그렇게 좋다면서 AI 칩 뭐 불티나게 팔린다면서 정작 뭐 반도체 호황이라면서 그러니까 접어든다면서 장비가 안 팔려?
예.
근데 여기 이제 오케이 넘어갔어요.
예.
그 다음에 나온 것이 파운드리 업체의 뭐 최고 업체입니다. 대만의 TSMC가 실적 발표를 했는데 실적은 좋았습니다.
예.
그런데 향후 전망, 이거 우리가 이제 guidance라고 하지 않습니까? 앞으로 한 보통 20%씩 성장할 것 같았는데 10%밖에 성장 못해. 그러니까 향후 이 실적 전망치를 줄인 거예요.
예.
그러나
근데 그게 폭락의 요인이 될 수 있을까요, 그런 게? 예.
많은 기대를 한 거죠.
너무 기대가 커서?
예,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전교 1등에 대한 기대 뭐 이런 거 있지 않았습니까?
예. 예.
실적도 잘 나오고 성장 안 한다는 게 아닌데 생각만큼 안 하네? 오히려 그 성장의 전망치를 줄였네라고 하면서 오히려 그날 TSMC 주가가 이제 또 하락을 하게 됐고요.
예.
그리고 결정타는 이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라고 슈마컴, 데이터 센터 관련주인데 슈마컴은 늘 엔비디아와 함께 주가들이 연동해 흘러왔었거든요.
음. 예. 음.
그런데 자, 금요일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보통 자기가 실적 발표하기 전에 예비 가이던스라고 해서 슈마컴은 이제 뭐 우리가 뭐 더 잘할 거야, 뭐 이 정도 성장할 수 있어라는 걸 내놓는데 그걸 아예 내놓지가 않았습니다.
예. 음.
전분기에 내놨는데. 그럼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은 뭐겠습니까? 적어도 자랑할 건 없나 보다, 나쁠 건가 보다라고 해서 이 슈마컴이 거의 20% 넘게 폭락을 하고, 아, 결론이죠.
음. 예.
ASML, TSMC, 슈마컴, 슈퍼마이크로 컴퓨터.
음.
그렇다면 엔비디아도 지금까지는 잘해왔으나 앞으로에는 우리가 생각만큼은 아닐 수 있다.
예. 음.
이런 의구심에서 이제 급락이 나온 겁니다.
아. 그런데 사실 이제까지 랠리를 띄우고 막 주가를 이렇게 폭등시켜 놓고 왜 이제 와서 이렇게 자신감이 없어진 걸까 하는 좀 약간 의구심이 드는데 그 얘기는 좀 이따 다시 하는 걸로 하고요.
네. <laughs> 네. 네.
자, 엔비디아 말씀하셨듯이 직접 그 서학개미들 투자하신 분들도 계시고 또 이제 이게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 오늘도 좀 많이 좀 빠졌다가 장 후반에는 좀, 예, 좀 올려놨는데 그래서 이제 관심이잖아요.
네. 네. 네, 많이 우리는 회복을 했습니다. 네.
삼성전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왜 이렇게 국내 반도체 주식 그 흐름까지 그 영향을 미치는 건지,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올라가니까 그냥 딸려서 올라온 그런 흐름으로 봐야 되는 건지 어떻게 봐야 될까요?
네. 그러니까 반도체 시장이라는 것은 뭐 잘 아시겠지만은 메모리 반도체와 비메모리 반도체가 있고요.
예.
우리는 이제 메모리 반도체를 잘하는 회사들 아니겠습니까?
예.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근데 메모리 반도체는 크게 D램과 낸드 플래시라는 걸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거는 경기를 탑니다. 그러니까 경기가 좋아야 우리가 노트북도 바꾸고 스마트폰도 바꿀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이 AI 반도체라는 테마와 이 AI 혁명이 급부상하게 되면서 엔비디아가 치솟았는데요.
예. 음.
엔비디아가 만드는 뭐 H100이라는 그 AI 칩에는 실질적으로 메모리 반도체가 들어갑니다.
음. 음.
그런데 메모리 반도체도 굉장히 그 높은 수준의 높은 기술의 고대역폭 메모리 HBM이라는 게 들어가게 되는 것이고요.
네.
그 HBM을 SK 하이닉스가 만들고 삼성전자는 아직은 뭐 만들지만은 완벽한 수율은 구축하지 못하는데 여기도 뭐 따라잡는다고 하고, 그러니까 AI의 혁명이 국내에 있는 반도체 시장에도 당연히 훈풍이 불어오고 이 때문에 주가가 뭐 2배, 3배 더 이상 오른 종목들도 함께 나왔던 부분인데 여기에서 엔비디아가 꺾이면 AI 반도체가 꺾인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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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혁명이. 그렇다면 결과적으로 국내도 함께 꺾일 거야라는 우려감입니다.
음.
그러니까 정확한 표현은 현재까지는 이제 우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예.
정말로 마지막 승부는 AI의 반도체 대장 왕이죠.
음.
이 엔비디아가 실적도 잘 나와야 되고요.
예. 음.
앞서 뭐 TSMC, ASML, 슈퍼마이크로 컴퓨터를 봤지만 향후에 대한 전망, 다음 분기, 홀 연말까지의 전망도 잘 내놓느냐 안 내놓느냐가 마지막 관문인데 그날이 5월 22일입니다.
음. 5월 20일이요? 예.
22일이요. 그러니까 앞으로 한 달이라는 기간이 남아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 기간 동안에는 상당 부분 일희일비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죠.
여러 가지 분석 중에 이런 얘기도 나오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제 AI가 이제 확실하게 우리 주변을 보면 AI 기술 갖고 막 이렇게 막 실생활에 적용해서 쓰는 사람 아직은 별로 없잖아요.
네.
그렇다 보니까 아직은 수요가 그만큼 창출이 안 됐는데 너무 그것에 비해서 진짜 실제 상황에 비해서 너무 주가가 오른 거 아니야?
네.
이제 뭔가 좀 보여줘야 되는데 그래서 아까 말씀하셨듯이 좀 갑자기 좀 자신이 없어진 상황 이렇게 좀 이해를 해야 되는 걸까요? 그런 분석이 좀 있더라고요.
뭐 주말 지나면서 버블론 이런 것도 조심스럽게 외국 언론에서 특히 미국 언론에서 나오게 되는데요.
예.
이 버블론과 많이 비교하는 것이 역시 닷컴 버블이었었습니다.
네.
1900 이제 그 2000년대 들어갈 때 2000년도 이제 들어가게 되면서 우리가 인터넷이라는 것 나온, 그러니까 닷컴 버블의 주요 테마는 인터넷 혁명이거든요.
예.
이제 앞으로 인터넷 쓸 테니까 관련한 기업들이 어마어마하게 실적 잘 나오겠지 나온 부분이 닷컴 버블이고, 지금은 이제 AI 혁명, 그러니까 앞으로 AI라는 게 단순히 챗 GPT로 뭐 생성형 AI뿐만이 아니라 우리 스마트폰에도 AI가 들어가고 냉장고에도 들어가고 자동차에도 들어가고 AI 세상이 될 테니까 관련 기업들의 실적 좋아질 거야.
예.
이제 짧게 설명만 이건데 과연 닷컴 버블과 지금 AI 혁명의 지금 테마를 버블이라고 볼 수 있는가?
예.
확연한 차이점은 있습니다. 닷컴 버블 때는 실적이 안 찍혔는데 이 AI 관련주들은 실적들이 상당 부분 나오고 있거든요.
뭡니까 그게? 예.
다만 지금의 문제는 뭐냐면 실적이 나오고도 있는데 이 실적이 더 좋아질 거야, 더 좋아질 거야 라고 하는 그 기대가 크다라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과거 2000년 초반에 있었던 닷컴 버블을 그대로 여기서 차용하기에는 상당히 좀 너무나 과한 측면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럼 닷컴 버블 때보다는 상황이 좀 낫다는 겁니까?
실적들이 나오고 있으니까요.
아, 예.
관련 기업들에 있어서 이게 뭐 실적도 안 나오는데 완전히 장밋빛 전망으로 가는 것들은 아니고요. 또 하나가 on-device AI라고 해서 그동안의 AI 칩이 뭐 데이터 센터에 들어갔다가 이제는 이제 서서히 우리 일상으로 나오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현재 나오고 있는 AI 반도체 테마를 버블이라고 보기엔 좀 과한 측면이 있는데 문제는 뭐냐.
예. 예.
나오고 있는 실적이 계속 우리는 더 좋겠지, 더 성장하겠지라는 큰 기대를 갖고 있는데 기대가 워낙 높으면 조금만 못 미쳐도 주식시장이라는 것은 굉장히 빠르고 또 과격하게 반응하지 않습니까?
예.
이제 그런 움직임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우리가 증명해야 된다, 너가 증명해야 된다 이런 말 많이 하지 않습니까? 결과적으로는 엔비디아를 비롯한 AI 관련이 대형주들이, 대장주들이 실적과 향후 가이던스, 전망으로서 증명해내야 될 그럴 책무가 남아있는 것이죠.
요즘 주식 시장을 보면은 정말 혼돈의 시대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게 이게 뭐 오를 이유가 없는데 막 이유를 막 갖다 붙이면서 오르더니 이렇게까지 떨어질 상황인가?
네. 네.
근데 이유를 보면은 솔직히 잘 모르겠거든요.
네.
말씀 듣고도.
네.
그래서 이게 앞으로 이게 일시적인 현상인지 아닌지 좀 말씀 들어보니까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이게 그렇다면은 지금까지 이제 코로나 그 시대에 걸쳐서 돈이 엄청 풀리고 많이 올랐잖아요, 증시가.
네. 네. 네.
우리가 이제까지 보지 못했던 시장이 좀 형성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여기서 그러면 이제 앞으로 뭔가 그 버블이 꺼지는 그런 전초로 봐야 되는지 안 봐야 되는지 그걸 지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 같은데 그렇게 보는 건 좀 과한 해석입니까?
네. 네.
아직까지는?
현재까지는 이제 너무 앞서 가는 것이고요. 이제 증명해야 되고 확인해야 되는 단계들이 여러 차례 우리에게 카드를 보여줄 것으로 보입니다.
예.
그러니까 가령 엔비디아도 앞서 말한 것처럼 5월 22일 날 실적 발표가 있지 않습니까?
예.
거기서 실적과 향후 가이던스. 저는 그래서 그 5월 22일이 굉장히 중대한 분기점이 될 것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예.
그 전에 당장 이번 주 이제 하고 5월 가기 전까지 Magnificent Seven이라고 하죠. 뭐 대형주들 마이크로소프트라든가 구글이라든가 또 이번 주는 아니지만 뭐 애플이라든가 이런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 발표와 전망을 보면 또 우리가 지금 펼쳐지고 있는 AI 반도체 혁명, 뭐 AI 혁명의 일부 힌트들을 좀 계속해서 5월 20일 전까지 얻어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예. 예. 예.
왜냐하면은 그 엔비디아의 칩들을 누가 사갔는가? 이런 대형 빅테크들이 사간 거예요. 왜냐면 이들이 사가서 이걸 가지고 데이터 센터도 만들고 이걸 가지고 뭐 생성형 AI 사업도 하고 그랬기 때문에 이들의 실적 또 이들이 내놓는 전망을 좀 미리미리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아직은 지금 AI 버블 여기서 끝났다, 이렇게까지 나가는 것은 좀 섣부를 필요가 있고 한 1, 2주일 더 확인할 기회를 우리에게 준다라고 볼 수가 있을 텐데 좀 한 가지 뭐 아쉽다라고 하는 부분은 매크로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예. 예. 예.
거시경제 측면에서 우리가 당초 많이 생각을 했던 금리 인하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요.
예. 네.
하고 금리 인하는커녕 오히려 좀 정반대 이야기도 좀 하고 있거든요, 연준 위원들이.
그것도 이제 불확실성을 키우는 요인이 아닐까.
예. 뭐 올릴 것이다.
예.
그러면은 결국 우리가 주식, 뭐 채권, 자산 시장이라는 것도 유동성이 받침될 때 힘을 얻잖아요. 그러니까 유동성을 어느 정도 우리가 확보할 줄 알았는데 여기서부터 좀 막혀버린다면 앞서 말한 것처럼 더 잘할 거라는 기대감, 더 좋을 거라는 그 기대감에 찬물을 끼얹을 수는 있다.
예.
이런 것도 함께 주의사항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말씀 들어보니까 당장은 이번 주에 그 미국의 그 빅테크 기업들 실적 발표를 잘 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증시 얘기를 좀 정리를 할까 하는데, 그렇다면 이제 이 국내 투자자들 관심은 그래서 한마디로 삼성전자가 앞으로 어떻게 되냐는 겁니까?
네. 네.
뭐 이렇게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어떤 답 주시겠습니까?
네. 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삼성전자는 HBM 테마, 즉 AI 혁명으로 오른 부분이 상대적으로는 적거든요.
예.
왜냐하면 삼성전자는 뭐 많은 분들도 아시겠지만 HBM에 있어서 엔비디아와의 계약을 아직까지는 완벽하게 성사해 내지 못했습니다. 한 1년 반, 2년 이 고대역폭 메모리라고는 HBM 사업부를 쉬면서 결과적으로 하이닉스에 많이 뒤처지게 되는 결과가 나오지 않았었습니까?
예. 그랬었죠? 예.
그래서 오히려 이 엔비디아 혹은 관련한 이 여파의 직접적인 영향은 SK 하이닉스 또 SK 하이닉스 향 업체인 한미반도체 등등으로 우리가 더 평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오늘 하이닉스가 거의 급락 양상을 보이다가 실은 이제 장 후반에는 상당 부분 낙폭을 줄이면서 끝이 났거든요.
어. 예. 예, 예.
그 이유는 25일 이번 주에 하이닉스의 실적 발표가 있기 때문에 투자자들도 확인하고 싶은 것 같아요.
아.
아, 정말이야? 정말 AI 반도체가 지금도 실적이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음.
잘했지만 주가는 더 잘할 걸 반영한 거였었거든요. 근데 더 잘할 수 있겠지?
예.
아니야, 여기서 끝이겠지를 일단은 한번 확인을 들어가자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우리 입장에서는 25일 SK 하이닉스의 실적 발표가 또 하나의 분기점이 될 수 있다.
음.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중동 악재가 영향을 미친 것 중에 또 하나가 환율이잖아요.
네. 네.
원달러 환율. 최근에 많이 올랐는데 지금 그 확전 가능성을 일단 주춤한 상황이고 이거 외에도 이제 그동안 더 중요한 이유는 이제 미국 연준의 움직임이다.
네.
그거에 따른 결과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그 두 개 다 지금 해소가 안 됐잖아요.
맞습니다. 예. 네.
그럼 앞으로는 어떤 움직임 보일까요?
근데 이제 중동 리스크는 항상 우리가 중동 문제가 터지면 뭐 정치적으로 세계적으로 뭐 있겠지만 가장 경제적으로 보면 유가거든요.
예. 예.
이게 더 악화되면 가장 걱정되는 것은 이란의 호르무즈 해협 봉쇄, 국제유가 폭등, 유가 폭등이면 물가 폭등, 또 우리는 원자재 폭등, 이제 일어나.
음. 예.
그럼 금리 인하는 없죠. 고금리, 고환율, 이제 이런 패턴으로 이어져 가는 건데 유가가요.
네. 음.
오히려 뭐 이 보복, 그다음에 재보복 나왔을 때부터 지금 상당 부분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WTI 기준으로 뭐 배럴당 82달러까지 오히려 85, 86부터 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국제 유가만 놓고 본다면 시장은 일단 확전 가능성, 추가 확전 가능성을 좀 낮게 보고 있다.
음. 예. 음.
이 정도 레벨만 유지한다면 그래도 좀 유가 부분에 있어서는 많이 아쉽지만 80달러 미치면 더 좋겠지만 뭐 괜찮다.
예. 예.
그럼 이제 그 다음 남은 부분이 금리 부분이거든요.
예.
근데 금리 같은 경우에는 딱 현재까지만 놓고 본다면 연준이 그렇게 금리 인하를 공격적으로 나설 가능성은 높지가 않은 게 사실입니다.
음.
예.
그렇군요.
그러나 우리가 이번 주를 보면 이제 26일, 25일, 26일에 그래도 한번 확인해야 될 지표가 있어요.
예.
미국의 1분기 GDP 성장률, 그다음에 연준이 보는 물가, 개인 소비 지출 물가라고 하죠.
예.
이 PCE 물가 지표가 나오고 있어서 여기까지를 진짜 확인하면 여기도 확인했는데 예, 아, 미국 경제 진짜 또 좋다 하고 물가 진짜 안 빠진다라고 한다면 글쎄요, 이제 금리 인하라는 그 재료에 대한 끈도 네, 예.
금리 인하 가능성. 예. 음. 고환율 기조는 계속 이어갈 수밖에 없겠군요. 예.
계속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그래도 우리가 한숨 돌렸던 게 원달러 환율이 1,400 막 이렇게 공포스럽게 갔지만 구두 개인만으로도 지금 한 1,380원대까지도 밀어 내려왔었거든요.
예. 예. 예.
그런 이게 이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엔비디아 폭락 사태를 계기로 증시 전망해봤고요. 고환율, 고유가가 우리 경제에 미칠 영향까지 짚어봤습니다. 지금까지 정철진 평론가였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사사건건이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내일 오후 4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